꿈을 위해 열정을 다하는 대학, 언제나 새로운 도전을 향해 달려가는 대학, 변화하는 미래에 발맞춰 나아가고 있는 대학. 지난 반세기 동안 진리, 사랑, 봉사의 교육 이념으로 내실을 다져오고 있는 이곳은 부산가톨릭대학교입니다. 부산가톨릭대학교는 천구백육십사 년 부산 지역 사립대학 최초로 메리놀 수녀병원 부속 간호학교로 개교한 뒤 지금까지 최고의 의료보건계열 특성화 대학으로 자리매김해오고 있는데요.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끊임없이 변화와 혁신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생명, 사랑, 인간 존중이라는 건학이념을 실현시키고자 가톨릭 교회에서 설립한 오십팔 년의 역사와 전통을 지닌 교육기관입니다. 도전하는 지식인으로 참다운 지성과 아름다운 인성을 겸비한 인재를 배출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 대학의 목표입니다. 이런 목표에 맞춰 우리 대학은 몸과 마음, 영혼 모두 건강한 인간, 구성원 모두가 안전하게 삶을 가꾸고 꿈을 펼치는 행복한 사회를 구현하는 데에 꼭 필요한 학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경쟁이 내면화된 사회 속에서 생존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대학 교육은 아닙니다. 저희는 성적과 스펙만을 중시하는 현실에 굴하지 않고 가톨릭 정신에 기반한 전인 교육을 꿋꿋이 펼쳐나갈 것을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또한 부산가톨릭대학교는 교육부의 제일 주기 대학 구조개혁평가에서 부울경 지역대학 중 유일하게 최우수 에이 등급에 선정된 데 이어 이천십팔 년 제이 주기 대학 기본역량 진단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인 자율개선대학에 선정돼 교육부 주관 대학혁신 지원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대학 기본역량 진단 최종 결과 일반재정 지원대학에 선정됐으며 입학과 동시에 맞춤형 학습을 통한 교육 인프라 혁신으로 부산 지역 사 년제 대학 중 높은 취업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산가톨릭대학교는 네 개의 단과대학과 열다섯 개의 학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시대가 요구하는 새로운 학과를 신설하여 지식과 기술까지 겸비한 최고의 전문 인력 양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긴 역사와 함께 긴 전통을 자랑하는 간호대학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간호학과는 천주교 부산교구 산하기관인 메리놀병원, 성모병원은 물론 전국의 대학병원 및 여러 기관에서의 실습을 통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는데요. 간호사 국가시험에 전원 합격하는 높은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보건학과는 이십일 세기 고령화 사회를 대비해 설립된 특성화학과로 인구 변화와 산업 동향을 반영한 실용적인 학문융합형 교육과정을 진행하고 있으며 어르신들을 위한 주간보호복지 프로그램인 라파엘 노인데이 케어센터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간호대학과 더불어 오십 년 이상의 유구한 역사를 가진 보건과학대학도 오래된 역사만큼이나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적 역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임상병리학과는 전염병 진단과 검사 분야를 선도할 전문가와 의생명과학 분야의 인재를 양성하고 있으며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최초로 설립된 물리치료학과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재활 분야를 선도할 창의적인 교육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방사선학과는 대한민국 최초로 설립한 사 년제 학과로 안전관리 및 의료용 방사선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치기공학과는 국제적 감각을 갖춘 치과기공사를 양성하기 위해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는 치과기공사 해외 취업 연수과정을 십사 년째 운영 중인 것과 더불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어 우수 운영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부산가톨릭대학교 치기공학과는 국민 구강보건에 기여할 전문 치과기공사, 치과의료산업의 발전에 기여할 전문 인력, 해외 치과기공산업을 선도할 맞춤형 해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한국산업인력공단의 지원을 받아 치과기공사 해외 취업 연수과정을 십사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모델 스캐너나 치과 캐드 프로그램, 치과 기공용 밀링기, 그리고 치과용 쓰리디 프린트 등 다양한 최신 치과 캐드캠 실습 기자재를 활용하여 실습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취업에 관심이 있는 학생, 만들기나 제작을 좋아하는 학생, 그리고 컴퓨터 활용하는 것을 좋아하는 학생, 어, 보건 관련 전문 분야에 취업하기를 원하는 학생 모두 환영합니다. 부산가톨릭대학교 치기공학과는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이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병원 경영학과는 병원 경영 분야의 빅데이터와 같은 과학적 기법을 적용해 전문 병원 경영인을 배출하고 있으며 천구백팔십삼 년 동남권 최초로 개설돼 전국 보건의료 전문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언어, 청각 능력의 저하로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위해 전문적 진단과 치료, 상담 전문가를 양성하는 언어청각치료학과도 존재하는데 언어청각 임상센터를 설립, 운영하고 있으며 전문적인 언어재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안전보건학과는 보건 및 안전에 대한 전문 지식을 습득하고 이를 적용해 산업재해 예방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응용과학대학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미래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두 개의 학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방방재학과는 생명안전사회 구현을 목표로 시대가 요구하는 소방방재 분야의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소방방재학과는 현재 증가하고 있는 사회 소방인력의 수요에 부응하기 위하여 이천이십이 년에 신설되었습니다. 화재와 사회재난으로부터 생명을 구하고 사회의 소방안전을 책임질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소방기술에 충실한 교육과정을 바탕으로 소방공무원이 되고자 하는 학생들을 위한 특별 교육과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술과 행정에 모두 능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여 사회의 안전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컴퓨터 정보공학과는 아이씨티가 중심이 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인재를 교육하고 양성하기 위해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시스템 개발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부산가톨릭대학교의 사회과학대학은 네 개 학과로 구성되어 있는데 공공기관, 금융기관 등에 필요한 전문 지식과 정보 제공 및 의사결정 지원 체계를 연구하는 경영학과, 글로벌 유통마케팅 비즈니스 인재 양성을 목표로 유통, 물류, 서비스 분야에서 국제적 지식과 인성을 갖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유통마케팅학과, 사회 문제의 해결 방법을 연구하고 국가와 인류의 복지에 기여할 수 있으며 창의적이고 능동적인 사회복지 전문가를 양성하는 사회복지학과, 상담 역량과 사회복지 전문성을 갖춘 사회복지사와 상담심리사를 양성하는 사회복지 상담심리학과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경영학과에서는 일 대일 동행 지도 교수제를 통해 입학부터 졸업, 사회 진출에 이르는 대학 생활 전 과정을 교수님들의 관심과 지도 속에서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모전, 인턴십, 취업, 창업 동아리 등 학생의 성공적 사회 진출을 돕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점점 더 수준 높고 많은 역량이 필요한 시대를 살아가는 대학생이지만 제 앞날이 두렵거나 막막하지 않습니다.
저의 미래를 밝게 만들어줄 경영학과가 있어 자신 있게 준비해 나가고 있고 꼭 성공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또한 부산가톨릭대학교는 재학생들의 학업 성취도를 높이기 위한 다양한 복지 프로그램들도 마련되어 있는데 교내, 교외, 국가장학금 등 여러 유형의 장학기금을 조성해 신입생 및 재학생 모두가 장학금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트리니타스형 인재 육성을 위한 다양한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교내 장학금, 국가장학금 등을 지원하고 있으며 국가근로장학금, 교육봉사활동의 tutoring 사업 및 개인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각종 장학금 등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폭넓은 장학금 혜택을 제공하여 전체 재학생 수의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장학금을 수혜받고 있습니다.
부산가톨릭대학교는 천주교 부산교구가 운영하는 기관과의 형제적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산가톨릭의료원 산하의 메리놀병원과 부산성모병원, 부산가톨릭평화방송과 부산가톨릭센터, 오순절 평화의 마을과 사회복지법인 로사리오 카리타스 외 백여 개 사회복지기관 등은 학생들에게 현장 실무를 익힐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도서관, 사피엔스관도 학생들의 다양한 학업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재학생의 만족도가 높고 더욱 밝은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는 부산가톨릭대학교가 유쾌한 도전을 함께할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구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원서 접수를 받으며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나눠 지원이 가능합니다. 선발 인원은 학생부 교과 전형 이백칠십이 명, 학생부 종합 전형 삼백구십육 명이며 수능 최저 등급은 모든 학과에서 반영하지 않습니다. 올해 부산가톨릭대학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모집에서 육백육십팔 명을 선발합니다. 수시 모집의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은 이 단계로 나눠서 진행되는데 일 단계에서는 인성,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등을 고려해 서류 백 퍼센트로 오 배수를 선발, 이 단계에서는 성적 칠십 퍼센트, 면접 삼십 퍼센트로 나눠 신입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부산가톨릭대학교는 고교교육의 내실화와 대입 부담 완화를 위해 입시 환경에 맞는 전형 개발과 공정하고 투명한 입시 전형을 위한 시스템을 완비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고교교육 기여대학 지원 사업에 구 년 연속 선정되어 학생의 진로 진학 관련 다양한 프로그램과 학업, 경제, 상담 지원 등 체계적인 학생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신입생의 대학 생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학 전형에서 수시 모집으로 팔십구 점 칠 퍼센트, 정시 모집으로 십 점 삼 퍼센트를 선발합니다.
특히 올해부터 학생부 종합 고교 학생부 전형은 학교생활 기록부 백 퍼센트를 반영하여 선발하고 면접이 없습니다. 또한 학생부 교과 전형은 반영 교과목을 열 과목으로 줄여 학생들의 부담을 낮추었습니다. 입학처와 학과 교수님들은 입시 전형 안내와 진로 선택에 도움이 돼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며 궁금한 사항은 홈페이지나 오픈 채팅방을 통해 언제든 상담 가능합니다. 시작을 향한 첫 발걸음을 기본이 충실한 부산가톨릭대학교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수험생 여러분, 마지막까지 힘내시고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 여러분, 우리 대학의 모든 교직원은 학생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펼칠 수 있는 기회 마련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여러분의 미래를 꿈꾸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기본이 충실한 대학, 부산가톨릭대학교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기본이 충실한 대학의 모토로 그 탄탄한 기본기에 열정을 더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학으로 폭풍 성장 중인 부산가톨릭대학교. 전문성과 인성을 모두 겸비한 대학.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대학. 부산가톨릭대학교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